안녕하세요, 윤또윤입니다. 이번에는 하은냥님께서 박스채로 주신 디아이와이를 공개할 거예요. 먼저 자를게요. 어, 하은냥님은 여기 있어요. <laughs> 하은냥님도 가, 저랑 같이 찍었는데, 에이, 에이, 에이.
듣기가 좀, 응.
자, 그럼 하고 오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열어 뗐고요. 공개. 오! 대박. 맞네요. 엄청 무진장. 그냥 놀 게 없어서 그냥 뭔가 막 놓은 느낌. 이렇게. 이렇게 있어요. 어! 어! 느낌 좋다. 나. 자, 이거는 손편지, 특별 교환, 감사 선물, 양파링, 소소한 디아이와이 제작 하은양. 이건 좀 이따가 보고 일단 여러가지 소소덤들. 전 편지 못 썼는데. 소소한 먹거리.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거. 아, 그럼 이거 먼저. 사탕 한 개. 오에스, 오에스 말랑카우 두 개. 이건 이름 뭐였죠?
하, 그거?
아니.
그거, 그 스파게티 젤리인데
네, 스파게티 찔리로. 그리고 이건 하리보 젤리. 고기. 제가 좋아하는 말랑카우도. 여러가지 덤. 에! 이것도 안 된다. 이다. 자, 오! 오, 액상 실리콘 몰드. 어, 뒷부분. 오, 깜짝이야. 와, 완전 깜짝 놀랐어. 와. 이건 제가 자를게요. 잘라서 쓸게요.
내가 정리를 못했어.
괜찮아요? 응, 완전 좋음.
세 개, 세 개 떴어, 세 개.
대박. 여러가지 복제 그릇. 오, 어, 이거 진짜 잘 넣었다. 쫄다. 섞을 거, 섞을 판, 이런 거. 대박. 지점토, 극소량, 액체 괴물. 어, 액체, 이거, 이거 지금 만져도 되겠나? 오, 진짜 안 달라붙네? 완전 신기.
응. 그거 만든 거야.
근데 제가 액체 괴물은 되게 처음, 되게 신기, 저도 예전엔 되게 많이 갖고 놀았는데, 지금 요즘에는 거의 안 팔더라고요. 오, 진짜 대박. 나도 이거 올려봐야겠다. 쩔다.
음. 수제 액체, 수제 액체, 물풀 같은 거.
그거, 그거, 그거야. 액체괴물 만들 때 쓰면 돼.
오, 오, 있네요.
내가 만들었어.
이거는 다시 넣고, 그럼 이번엔 디아이와이. 손편지는 제가 맺고요. 이거는 제가 할게요. 어, 맛있겠다. <laughs> 오. 과일 샐러드 디아이와이. 이렇게 물풀도 있고 디아이와이도 있고 막 여러가지. 된장국.
그래 넣었어.
오!
우레탄으로 복제한 거.
얘 우레탄 대박.
완전 잘 됐어, 그거.
쩔다. 석골반도 있고요. 이렇게 여러가지 물감 이런 거 다 있고요. 수제 우유마루 만든 디아이와이.
네, 됐어.
수제 디아이 우유마루?
응.
쩔다. 이렇게. 근데 뭔가, 뭔가가 지금 생느낌. 자, 그럼 이렇게. 이거는 제가 다시 또 놓, 놓고 올게요.